안녕하세요. 경제읽어주는남자 김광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차기 법무부 장관 박지훈 변호사님.
아유, 아닙니다. 진짜 여기 소문 나면 큰일 나고.
네, 소문 다 났습니다.
전 꿈이, 제 꿈은 프로야구 구단주가 되는 게 제 꿈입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아, 단장 정도.
단장.
너무, 너무, 너무 오래 구단주 내가 돈, 돈이 없어요.
<laughs> 갑자기 낮추, 갑자기 낮추네.
내가 김택진 정도 돼야 되는데 돈이 없어요.
예, 예, 예.
그 돈 벌 자신 없고.
아, 구단주는 돈이 많아야 되잖아요.
몇천억 있어야죠.
예, 어, 몇천억이요?
몇백억은 최소한 있어야죠.
아, 몇, 자꾸 낮추세요.
몇 억도, 몇 억도 없는 내가.
말씀이 보통 훅 던졌다가 조금씩 낮춰.
아, 이게 말, 말 던지 보면 아니거든요.
<laughs> 예.
<laughs> 생각해봐도.
네. <laughs> 자, 예.
단장 되는 게 꿈입니다. 예.
아, 단장. 예.
프로야구 단장.
단장 하시면서 혹시 볼보이라도 한 번씩 시켜주시면, 예.
아, 단장이 되면 고문으로 제가 꼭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제가 고문을 하고 있는 게, 아, 고문 다 필요해요.
경제가 뭐 필요하지, 야구에? 아, 필요하나요?
다 필요해요. 예.
예, 야구 대충 뭐.
제가 심지어 지금 고문하는 것 중에, 아, 아, 대한한의사협회 경제, 경제 고문이죠.
그거 뭐 필요하나요? <laughs> 어, 한의사 협회요?
경제 고문. 예. 그리고 뭐 몇 군데 또 있는데 제가 여기까지만.
<laughs> 네.
경제 고문 필요합니다.
침 넣는 데서 뭘 공제를 생각해야 되나?
뭐 그냥 일 년에 한 번씩 그 설 선물이라고 뭐 보내주시고 요게 거의 전부예요.
예, 알겠습니다. 예. 네. 하기사 저도 뭐 엉뚱한데 많이 고문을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자, 우리 법무부 장관 후보 자격이 되시는지 한번 확인해 봐 주시고 어떤 선물인지.
네. 네. 법무부 장관, 뭐, 저는 뭐 이제 이, 이 경험상으로는 제가 이제 공수처장,
네. 아, 공수처장이 있네.
검찰총장 가능한 상황입니다.
네. 아, 정말입니까?
왜냐하면 법조인 경력 십오 년 이상이면 되거든요.
아, 일단은 대상이 된다.
십팔 년 했어요.
하, 터...
안 해요, 근데. 안 합니다.
네.
시키지 마세요.
그 공수처장도 청문회를 거칩니까?
거쳤죠. 예.
아, 거치고요.
예.
어.
검찰총장도 당연히 거치고.
이런 영역에서 이 청문회 안 거치는 것 혹시 있을까요?
법무부 차관 같은 거. 예.
차관, 차관 정도?
없어비는 안 합니다.
차관하십시오.
예. 아니, 너무, 이래 보면 뭐, 시켜주는 잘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아무도 안 시켜줍니다.
<laughs> 청문회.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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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꾸 이제 십팔 년, 십팔 년 하셨는데, 십팔 년 동안에 이, 이 법조인으로서의 삶 중에 특히 변호사로서 좀 기억에 남는 사례가 있다면, 좋은 판례.
네. 아마 좋은 판례를 하려고 한다.
물론 팔십 퍼센트 지셨다고 하셨는데, 예.
근데, 아니요, 팔십 등 정도라는 거지, 뭐, 지, 많이 지진 않는.
팔십 등 정도. 네. 승률은 어느 정도 되세요?
승률은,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아니요.
네, 삼 할?
오 할 정도는 되죠.
그러면 오 할 정도 되세요? 오, 네, 좋습니다.
어, 그리고 만족도가 중요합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이거 무조건 이기려고 재판하는 뭐 경우가 많겠지만 아닌 사람도 많아요.
아, 네. 음.
억울한데 어디 가서 호소할 데가 없다.
네.
법정에 가서 호소하고 싶다.
네.
그래서 그런 분들도 있고, 저는 했던 사건 중에 거의 대다수가 만족을 하신 것 같아요.
네. 어.
그게 뭐 아주 크게 이길 수도 있고 적게 이길 수도 있고 비록 질 수도 있고 그렇지만 제가 했던 사건들 대부분.
네. 네. 네.
그리고 저는 사건을 최대한 늦게 합니다. 특히 이혼 관련해서는 이혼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 이혼 사건을 많이 합니다.
아, 이혼. 네네. 아, 이혼 말씀하셨죠?
그렇죠. 이혼 사건을 뭐 방송도 하다 보니까 한 백 쌍 정도를 이혼시켰습니다.
네.
제가. 아, 직업이잖아요. 뭐 이상하지 않잖아요. 아, 직업이니까.
아, <laughs> 네.
아, 직업이니까. 이제 이혼을 이제 하는데 제 원칙이 딱 하나가 있습니다.
네. 네.
이혼 상담하러 이제 오면 한 번 항상 돌려보내요.
네.
생각 고민을 해봐라.
네.
그리고 이혼을 하더라도 이혼을 두, 두 가지 방식, 우리나라는 재판 이혼 아니면 협의 이혼인데 협의 이혼을 하시라.
음. 네. 아,
변호사를 이용해서 이혼하시면 당신은 상당한 충격을 받는다. 왜냐하면 변호사가 이제, 아, 이건 변호사들 보면 이제 난리 납니다.
예.
쟤는 가서 엉뚱한 소리 하네 이러는데 솔직히 말을 해줘야 돼요.
그렇겠네요. 그렇겠네요. 예, 예, 그렇겠네요.
이혼 소송을 하게 되면 이득을 얻는 사람은 변호사밖에 없어요.
음. 아, 그런 거구나.
변호사 비용이나 소송 비용이 들고 거기에다가 소송하는 과정에서 이 상대의 약점을 계속 건드려요.
네. 음.
소장에 막 쓰거든요.
예,
너는 쓰레기다라고 만드는 것 같은 작업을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뭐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혼 소송 해야 되는 사건 반드시 분명히 있겠죠.
그렇겠죠. 어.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돌아가서 잘 사는 사람도 있고 또 돌아가서 협의이혼으로 마무리해서 그 협의이혼을 하게 되면 좋은 게 있는 게 아이들 있으면 아이들도 편하게 봐요.
음. 어.
끝까지. 그런 것들 저 원칙을 지키고 그러다 보니까 수익이나 이런 건 잘 안 나지만 칭찬은 좀 많이 듣습니다.
음. 네.
그분들한테.
아, 그렇게 되는.
예.
근데 왜 이렇게 열심히 들으세요? 우리 여기 앞에 스텝 계신데 계속 졸다가 이, 이, 이혼 얘기 나오니까 되게 열심히 들으시네.
이혼하십니까? 편안하게 해드리겠습니다. 한번 오십시오. 예. 아, 한번 오십시오. 예. 저는 이혼을 이제 권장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한번 오십시오.
아니고.
예.
아, 지금 그래서 아주 기억에 남는 그런 사건이 있으셨다면 하나만.
서초동입니다. 예. 아, 좀 재밌는 걸로 가볼까요?
네, 재밌는 거. 예.
예, 뭐 저 경제 관련된 프로니까 조금 재밌는 걸로 가겠습니다.
예. 아, 그렇죠. 예, 재밌는 거 좋습니다.
어, 뭐 많은 사건들이 뭐 제가 변호사도 하고 오래 해가지고 또 특히 법조인 오래 해가지고 많은 사건들이 있는데 재밌는 사건을 좀 하나 하면 마약 사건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안 어울리세요.
어, 마약 사건도 많이 합니다. 형사 사건도 꽤 많이 하는데 마약 사건 대마 같은 걸 이제 하는데 이제 그분이 이제 직업이 그 남성인데 접객업을 하시는 분이에요.
예, 예, 그러시구나. 예. 네. 남성 적개업. 네, 예.
예, 예. 근데 그분이 좀 외로움을 많이 타시고 어머님이 오셔가지고 수임을 하셨어요. 그 조건은 하나였어요.
예. 음.
자주 만나러 가달라.
어, 네.
구치소에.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같이 가는 걸로 재판 끝날 때까지.
네.
가면 뭐 사건 얘기는 아주 짧게 하고 어차피 뭐 거짓말을 할 필요는 없어요.
네.
다 했던 거는 한 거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딱 했는데 수임료를 이제 통상 이제 통상 이제 한 오백만 원 정도 받습니다. 뭐 적게 받을 수도 있고.
네.
그 수임료를 달라고 하니까
네.
비트코인을 주겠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어처구니가 없어서 그때 이천십오 년인가 십사 년이었어요.
그거 참, 네. 그때 받으셨어야 되는데.
몇 조가 됐을 거예요. <laughs> 아니, 실제입니다, 실제.
<laughs> 그러니까.
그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사람을 어떻게 알고, 근데 그때만 해도 제가 좀 지식, 지금도 저는 비트코인 잘 못하지, 잘 모르지만 그때는 다 사기라고 생각했습니다.
아, 네. 예. 아, 그러셨군요.
근데 그분들은 마약 거래를 그걸로 다 했던 거예요.
비트코인.
그때도 대마 구입할 때 액상 대마를 호주나 이런 데서 다 쓰니까 화폐로 생각했어요, 그 사람들은.
아, 그때부터. 네. 음.
그러니까 이걸 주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렇죠.
오백만 원이고 지금으로 따지면 몇백억이 됐을 거예요. 그 오백만이 왔는데 엄청 제가 화를 내고 어머니한테 그렇다면 현금으로 삼백을 달라.
네. 예. 음, 음. 아, 그럴 거면, 네.
네. 없대요. 비트코인밖에 없대요. 그래서 거의 싸게 했어요.
네.
그래서 뭐, 뭐 그 사람하고 이제 뭐 사건도 잘 집행유예로 마무리 잘 됐습니다.
예. 어, 그렇습니까?
어쨌든.
예.
그래서 최근에 뭘 정리하다가 <laughs> 그걸 봤어요.
네네.
<laughs> 작년인데 비트코인 많이 올랐을 때 아, 욕이 나오더라고요.
네. 가격 추세를 보셨다. 정말, 예, 예.
그걸 받았었으면 이런 데 안 나, 아, 이런 데란다.
안 나오, 이런데 안 나오실 텐데.
<laughs> 그냥 진짜 야구단 하나 사가지고 <laughs> 야구단.
예. <laughs> 그때는 구단주가 되셨을 텐데.
<laughs>
그죠?
예, 그래서 뭐 이거는 뭐냐 우스갯소리인데 뭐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예. 네.
음.
정말 재밌는 사건이네요.
예, 그냥 그냥 뭐 우스갯소리고 뭐 근데 만약에 그게 받았으면 제가 제 성격에 갖고 있지 않았겠죠.
음.
팔았겠죠. 제 성격에, 제 성격에 저는 뭐
그랬을까요? 예. 아, 성, 성격이 좀 급하신가요?
와, 저는 그런 걸 잘 못합니다. 막 가치 투자라고 많이 얘기하는데 졸리 형, 그 졸리 이름 존, 존, 아니, 아, 졸리죠, 그 형님.
어. 예, 가치 투자를 예, 줄, 예, 존리, 존리 대표님. 예.
졸리 형님. 예.
자꾸 줄리 줄리 하시다가 조, 졸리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졸리, 존리 형님 가치 투, 가치 투자 말씀하시던데 어려워요.
예. 예, 존리 대표님. 예. 예.
예. 치고 빠져야 됩니다.
아, 지구 빠지기.
<laughs> 치고 빠져. 싸움도 저는요, 이래 한번 매기고 빠져나와야지 그거를 계속 맞고 있으면 아파요.
아, 아, 좀, 예. 아, 좀. 아, 이렇게 피할 때마다 맞는 거 아니에요? 맞고 <laughs> 또 맞고 맞고.
예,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돈이 필요한데 계속 참고 있으면 삶이 아파요.
계속. 네.
치고 쳐야지, 한번 칠 때 쳐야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야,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마 있어도 이건 뭐 투자가 성공하지 못했을 것이다 생각이 들긴 합니다.
네. 그러면요.
네.
사건, 중요한 사건 하나, 재밌는 사건 말씀해 주셨으니까 이제 아마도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생활법률, 데이트 폭력이에요.
네. 네. 음, 음, 음. 그렇죠.
<laughs> 연인 간에 왜 이렇게 원하지 않는 스킨십을 하시냐고요. 예? 그리고 스토킹 문제, 이런 게 이제 데이트 폭력인데, 예.
음. 용, 용어부터 데이트 폭력을 못 쓰게 좀 돼 있어요.
못 쓴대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아, 용어를, 그 용어를 못 쓴다.
그냥 뭔가 좋아 보이잖아요. 데이트라는 게 달콤한 거고 폭력이라는 범죄.
아, 예.
그래서 뭐 굳이 분류하자면 연인 간의 범죄라고 표현합니다.
아,
연인 간의 폭력이라고 뭐 분류하기도 하고요.
네.
뭐 스토킹도 범죄랑 또 연관성이 있고, 일단은 하나 딱 제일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첫 번째 이런 범죄가 일어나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면 안 하는 사람은 절대 없습니다.
아.
무조건 반복됩니다.
한 번 하면 반복된다.
네. 그리고 어, 통계적으로 거의 입증이 된 건데 그렇게 연인 간의 폭력 범죄가 있고 헤어진 이후도 범죄가 일어나고요.
음. 네. 네. 네.
그게 스토킹 정도처럼 돼가지고 중한 범죄로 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중한 범죄라는 건 강력 범죄죠. 살인 같은 거.
네네.
그래서 뭐 가장 저는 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어요. 어디 가서도 많이 하는 얘기긴 한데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딱 있어요.
네. 네.
폭력성이 있는 사람을.
어, 어떤 겁니까?
잘 들으셔야 됩니다.
네, 제가 좀 저, 적어볼게요. 폭력성 있는 사람.
자주 이렇게 벽을 치는 인간들이 있어요.
자주 벽을, <laughs> 자주 벽을 친다.
아, 막 주먹을 또 잘 쥐고
음. 아까 여기 촬영 전에 계속 화장실에 벽 치고 계시던 것 같은데.
<laughs> 이런 사람, 그, 그거는 눈에 띄, 띄는 이제 어떤 폭력 성향이고, 강요를 하는 연인 간의 강요가 있어요.
네. 자주 벽을 치는 폭. 강요.
예를 들어서 어, 어, 너 오늘 넥타이 색깔이 바꿔 이렇게 하는, 아니면 예를 들어서 어디 어디 식사 장소에 가면 항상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가게 하고, 예, 그런 강요가 지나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연인 간 강요. 네. 네. 아, 강요. 어. 아, 이렇게 해. 어. 예.
그런 어떤 게 징조라 그러거든요.
아. 나만 바라봐 이런 거는 거예요.
그것도 별로 안 좋아요, 사실은.
<laughs> 안 좋은 거. 다 봐야지 왜 나만 바라.
<laughs> 징조예요, 징조.
아, 예.
몰라, 나만, 뭐, 저는 사실은 저희 와이프만 바라보다가 첫사랑과 결혼하게 됐는데, 후회하지 않습니다.
강요. 네. 예. 아, 또 형수님을 위해서 또 소신 발언까지.
후회하지 않아요, 여보. 후회하지 않습니다. 후회할 일이 없고, 다시 태어나도,
눈 뜨세요. 눈 뜨세요.
다시 태어나지 않겠습니다. 예. 하여튼, 네.
<laughs> 네.
어쨌든 간에, 이런 징조, 전조 징조가 가장 큽니다.
네. 강요.
그래서,
아, 그런 게 있는 연인이면 좀 조심하라.
그건 여성이든 남성이든.
아, 조심하라. 아.
그래서 이게 나 여성도 범죄를 분명히 합니다.
예. 어, 할 수 있죠.
그러니까 헤어진 이후에 계속적으로 연락을 하고 쫓아오기도 하고 심지어는 집에 와서 강력 범죄를 저지른 경우도 꽤 많습니다.
예. 네. 네. 네, 네.
지금 언론에 보도된 것 외에도 꽤 많아요.
네.
또 가족을 통째로 막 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이 뭐 법률 얘기도 중요하지만 이 징조, 전조 징조 같은 걸 좀 파악해서 아니다 싶으면 만나지 말아야 되고, 또 시월부터는 스토킹 처벌 특례법이 지금 시행이 돼요.
네. 네. 네.
올해 사월 달에 통과가 됐는데 시행은 지금 몇 달 좀 남았습니다.
네.
시월부터는 이렇게 반복적으로 헤어졌는데 아니면 잘 모르는 사람이 본인한테 다가오거나 하면 접근 금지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네.
이 법이 지금 통과가 됐어요.
어.
이게 한 십몇 년 걸렸어요. 이걸 왜 통과를 안 시키는지 몰라요.
오.
스물 몇 번이 올라갔는데 다 안 되다가 최근에 지금 통과가 됐거든요.
음.
통과됐고 시월 달부터 시행이 되니까 이 법대로 혹시나 자신을 괴롭히거나 그런 전조 증세가 있는 사람이 있으면 암만 잘생기고 암만 이쁘고 암만 몸매 좋고 암만 좋아도 만나지 마시라.
오. 예. 음. 네네. 예. 음.
그 사람은 범죄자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농후하다.
그러니까 이제 많은 사건을 경험하시고 하셨으니까.
네, 당연합니다. 진짜로 많이 봐가지고.
네. 네.
근데 그 사람은 알아요.
네, 네.
연인 간에는 알아요. 이 사람이 뭐가 문제가 있다는 걸 알아요.
아.
근데 그냥 때려놓고 그 다음날 사과해요.
아.
때려놓고 그 다음날 선물을 사들고 옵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처구니 없죠. 근데 받아요.
그런데 그런 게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죠.
계속됩니다.
네.
그리고 그게 강도가 점점 세지고요.
음.
궁극적으로는 뭔가 강, 강력한 범죄로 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런 전 단계의 그런 모습이 보인다면 저는 정말 과감하게 헤어져라.
음. 음.
만나지 말라.
네.
또 만약에 또 추근덕거리면 과감하게 신고를 하시라.
네. 제가 오늘 차기 법무부 장관 공수처장 어, 후보가 되실, 예, 청문회 자신 있다고 하십니다.
아유, 이게 좀 <laughs>
어, 우리 변호사님과 말씀 많이 나눠봤는데요. 여러분 이 생활법률 혹은 여러 가지 관점에서 도움이 되는, 어, 레슨이 좀 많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레슨보다, 어, 아마 어떤 개그보다 더 웃겼지 않았을까 <laughs> 그런 생각도 개인적으로 하는데요.
네.
도움 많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또 우리
네, 하여튼 저는 즐겁게 이제 얘기하다가 간 것 같고요.
음.
좀 경제적인 얘기를 좀 해드렸어야 되는데 제가 경제를 일도 모릅니다.
아닙니다. 네. 네, 알고 있어요.
그냥 막 살아요. 저축도 안 해, 투자도 안 해.
네. 아니, 경제까지 잘하시면 어떡하려고.
그래서 그냥 행복하게 <laughs> 사시라.
네.
그 말씀 좀 드리고 싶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좀 불러주셨으면.
네. 네.
네.
그렇게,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인사, 인사 이렇게 하실까요, 인사?
네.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